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구절은 도둑과 목자를 분명하게 구분합니다. 도둑은 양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자들인데요, 이들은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선한 목자의 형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의 생명을 파괴하는 위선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도둑과 강도의 음성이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달콤해요. 신앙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우리에게 다가와 뭐가 그렇게 힘들게 그 길을 걷냐, 왜 이렇게 예수를 믿냐, 인생이 정말 짧은데 남들만큼 즐기면서 살아, 세상이 썩었는데 뭐 그렇게 혼자 고상한 척하고 착한 일 하면서 성실하게 사느냐, 융통성 있게 좀 거짓도 일삼으면서 쉽게 쉽게 대충 살아, 네가 가진 것도 별로 없는데 예배하고 헌금하고 교회 봉사 그렇게 해도 내가 보니까 뭐 인생 잘 풀리는 것 같지도 않은데 뭐하러 교회 가서 시간 그렇게 죽이고 있냐, 이렇게 그들이 말하며 우리에게 접근을 하죠. 그러나 이들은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도둑질하려는 절도이며 강도입니다.